재가자를 위한 유마경 제자품 3. 부처님께서 대가섭에게 말씀하셨다. 그대가 유마일에게 가서 문병하도록 하여라. 대가섭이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저도 그에게 가서 문병하는 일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마하가섭은 마가다국 출신으로 비하리성의 바라문 여자와 결혼했으나 부모를 일찍 여의고 세속적인 욕망의 허무함을 깨달아 재산을 모두 보시하고 아내와 함께 출가하였는데 석가모니 부처님을 만나 가르침을 받고 제자가 되었습니다. 가섭은 분소의를 입고서 두타행을 닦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여기서 두타행은 승려가 닦는 수행법 하나로서 두타란 산스크리트어 두따, 즉 버리다, 씻다, 닦다의 음역으로 모든 집착과 번뇌를 버리고 심신을 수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출가자가 세속의 모든 욕심이나 습성을 떨쳐버리고 몸과 마음을 깨끗이 닦으며 참기 어려운 고행을 능히 참고 행하는 것을 두타행이라고 합니다. 마하가섭은 욕심이 적고 족할 줄 알아 항상 엄격한 규율을 행하였기 때문에 행법제일 또는 두타제일이라고도 불립니다. 가섭은 염화 시중의 미소로 잘 알려져 있는데 어느 설법 자리에서 부처님이 연꽃 한 송이를 들고 아무런 말도 없이 있었을 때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은 그 뜻을 알지 못하였으나 가섭만이 그 뜻을 알고 미소를 지었다고 합니다. 가섭은 석가모니 부처님이 열반에 든 후 제1차 결집 때 가섭은 그 모임을 주도하고 제자들의 집단을 이끌어가는 지도자가 되었는데 선가에서는 그를 부법장 제1조로 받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옛적 일을 회상해보니 저는 가난한 마을에서 걸식을 하고 있었습니다. 가섭은 가난한 사람들과 인연을 맺기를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가섭은 왜 가난한 사람들만 골라 걸식을 하였을까요?
부자는 가난한 사람보다 육진에 물들어 제도하기가 어렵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어렵고 가난한 자들을 먼저 구제하기 위한 자비심 때문이었을까요? 그때 유마일이 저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여보세요, 대가섭님. 자비심이 있으면서도 두루 베풀지 못하고 부잣집만 놔두고 가난한 집만 다니면서 걸식하다니요. 대가섭님, 평등한 법에 머물면서 응당 차례대로 걸식해야 합니다. 불법은 높고 낮음이 없어 모두 평등하게, 불법은 평등법이라는 것입니다. 보살은 최상의 지혜인 반야에 의지하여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즉 무상 정등각을 깨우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먹으려고 하기 때문이 아니기에 마땅히 걸식을 행해야 하고, 화합상을 깨트리기 위하기 때문에 마땅히 돌아가면서 먹어야 하고, 받고자 하기 때문이 아니라 마땅히 받는 대로 먹어야 합니다. 부자는 돈 때문에 살고 돈 때문에 죽는다고 합니다. 부자에게서 자비란 찾아보기 힘들다는 것입니다. 부자는 진수 성찬을 차려서 먹기 위해 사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가난한 사람은 한 끼의 식량이라도 마다하지 않는 것은 살기 위해 먹기 때문입니다. 요즘 먹방이나 맛기행이 유행이고 선진국에서는 음식의 40%가 버려진다고 합니다. 그러나 선진국일수록 노숙자가 빈곤국보다 많습니다. 아프리카나 빈민국에서는 선진국에서 버려진 쓰레기를 뒤지며 살아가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제는 새나 곰, 늑대와 같은 야생 동물들까지도 인간이 먹다 버린 쓰레기를 뒤집니다. 아귀 지옥이 따로 없다는 것입니다. 극락이 여기에 있고 지옥이 여기에 있으니 극락과 지옥이 따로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세상이 살기가 어려운 것은 양극화 때문입니다. 선진국과 후진국, 부자와 가난한 자, 가진 자와 그렇지 못한 자로 구분되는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이는 오늘날 우리 모두는 하나의 지구, 하나의 운명에 마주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 채 공감 능력마저도 부족하기 때문에 비롯됩니다. 화합상은 오온으로 이루어진 육신을 일컬으며 이 육신은 허망한 것이니 이를 깨트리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공간으로 마을에 들어가야 합니다. 색을 보더라도 장님이나 다름없어야 하며 소리를 듣더라도 메아리나 다름없이 여겨야 하며 냄새를 맡더라도 바람이나 다름없이 여겨야 하며 음식을 맛보더라도 분별을 일으키지 말아야 하며 온갖 접촉을 받더라도 지혜를 증득하듯이 해야 합니다. 공치는 본래의 실체가 없는 것을 사람이 없는 취락에 비유한 말로서 육진 즉 색, 성향, 미촉법은 본래 성품이 없어 공한 것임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장자의 천지편에는 본성을 잃게 하는 5가지가 있는데 오색은 눈을 어지럽혀 밝지 않게 만든다. 오성은 귀를 어지럽혀 잘 들리지 않게 만든다. 오취는 코를 자극하여 콧속을 메이게 만든다. 오미는 입안을 흐려놓아 병나고 심하게 만든다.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은 마음을 어지럽혀 본성을 날아가게 한다고 하였습니다. 이 5가지는 모두 삶을 해치는 해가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법은 환상과 같음을 알아 자성도 없고 타성도 없어서 본래 자체가 생겨나지도 않으며 지금 곧 소멸함도 없습니다. 모든 법은 자성이 없으므로 타성 또한 없고 생겨남이 없으며 소멸함 또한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법은 환상과 같음을 알라는 것입니다. 대가섭립, 만약 팔사를 버리지 않고 팔해탈에 들어가고 삿된 모습으로 정법에 들어가며 한 끼의 식사라도 온갖 중생들에게 베풀고 모든 부처님과 성현들에게 공양한 연후에야 먹을 수가 있습니다.
팔사는 8가지 삿된 견해로서 팔정도의 반대되는 것을 말합니다. 팔사는 사견, 사사, 사어, 사업, 사명, 사정진, 사념, 사정을 말합니다. 팔해탈은 번뇌의 속박에서 벗어나는 8가지 선정을 말합니다. 이와 같이 먹는 사람은 번뇌가 있는 것도 아니고 번뇌를 떠난 것도 아니며 선정에 들어간 것도 아니고 선정에서 나온 것도 아니며 번뇌 속에 지혜가 있으며 일상의 삶이 곧 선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홍인대사는 선농겸수라하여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좌선하여 새벽에 이른다는 생활선을 강조하였습니다. 그는 선과 노동을 따로 보지 않고 그 둘을 병행하는 수행법을 일상의 영역으로 확대했습니다. 행주자와가 모두 도량이고 몸과 말과 마음이 모두 불사라 하여 천하 모든 곳이 불국토요 일상의 삶 속에서 행해지는 모든 것이 곧 불사라는 것입니다. 세간에 머무는 것도 아니고 열반에 머무는 것도 아닙니다. 세간도 출세간도 없으며 번뇌도 열반도 본래 없다는 것입니다. 보시하는 사람에 있어서는 큰 복을 생각하지도 않고 작은 복도 생각하지도 않으며 이익을 위해서도 아니고 손해를 위해서도 아닌 것이니 이것이 바르게 불도에 들어가는 것이며 성문에 의지하지 않는 것입니다. 대가섭님, 이와 같이 먹는다면 사람들이 보시하는 것을 헛되이 먹지 않습니다. 성문이나 연각은 자신만을 위해서 수행하는 데 반해 보살은 모든 중생을 위해서 수행하기 때문에 보살은 자신을 위해 힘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보살은 모든 법은 공함을 알기에 육진에 탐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세존이시여, 그때 저는 이와 같이 설하는 말을 듣고서 일찍이 들어본 적이 없는 것이라 생각하고는 곧 모든 보살들에 대해서 공경하는 마음이 깊게 일어나서 다시 이와 같은 생각을 하였습니다.
재가에 있으면서도 변제와 지혜가 이와 같을 수 있는데 그 누가 이를 듣고서 아뇩다라 삼먁삼 보리심을 일으키지 않겠는가. 그래서 보살은 아뇩다라 삼먁삼 보리심을 일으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때부터 다시는 성문, 벽지불의 수행을 사람들에게 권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그에게 가서 문병하는 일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벽지불은 부처님의 가르침에 의지하지 않고 수행을 통하여 스스로 연기의 이치를 깨닫고 오로지 자신만을 위하여 수행하는 자로서 성문과 더불어 이승의 하나로 독각 또는 연각이라고 합니다. 연각이나 벽지불은 소승이며 보살은 대승입니다. 그래서 대승은 아뇩다라 삼먁삼 보리심을 일으켜야 한다는 것입니다.